늘 이렇게 긴장한다니까요. 영원히
아, 이거 그러고 보니까 저 텔인데 데리오 좀 아쉽네. 힐이나 아니면 탈진이 더 나았을 것 같다. <laughs> 전판에 좀, 뭐,
제드 저기.
뭐 하는 거냐고, 잉신아.
전판에 하셨다고 좀 말문 트이셨네.
이제 좀 찬아 이제 좀 정신 차렸어? <laughs> 이제 좀
아,
고?
편해?
아이고. 오케이, 풀 뺐고.
나이스. 아니, 왜 이렇게 오냐?
제드 조심, 제드 조심.
튀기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오냐?
그냥 쟤들 개핀데 맞을 수 있어?
대피라고? 될까 이게? 가볼게.
아이고.
아, 좀 무섭게 하냐, 얘네들.
그렇지.
간다.
예. 아,
까비, 노플.
어,
와, 다 끌어왔네.
어? 아, 이거 손해봤다. 에이. 자연스럽게 갈게요. 와드 혹시 있나요, bottom? 익수해버렸네. 하하.
Bottom 다시. Bottom 다시.
호환하긴 한데.
여기, 정글. 정글이 아니라 그웬인가?
럭스 럭스. 됐어.
Nice.
응.
제드 미아.
뭐 왔나 보다.
Bottom.
안녕. 살았다. 그래서 뭐 하기 힘들다.
제드 미아요.
갈게. 가자. 럭스.
나이스. 제드.
너무 늦게 나온다, 와드가.
가자.
아, 짜증나네. 아, 딱 올 것 같았는데. 아.
영원히 울려 퍼질
Bottom 이거 근데 압박을 못 넣어요. 자크 지금 이제야 압박 넣을 수 있는데. 압박 넣어도 한방 무서워가지고.
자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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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크. 아, 노텔이요. 어? 아니, 자크 보였는데.
아니요, 근데 속박 걸렸을 때는 W 맞아, 내가 써도 안 밀려나나? 왜 안 밀려난 것 같지?
연습만이
아니, 알겠어.
아, 망했다.
안 보인다, bottom.
제발. 나이스.
다크도 와. 빼는 게 좋음.
네.
영혼을 감싸주고
위험한, 자크. Bottom에 소나가 있어서 별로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.
어, 역시 공량.
이게 bottom 2대1인데 하나도 이득 못 보거든요, 일단은. 그리 알고 하셔야 돼요. 올라갔다. 먼저 못 가.
아, 씨발, 패시브야.
네, 전부 다.
한 줄기 미소가
자크도 bottom 조심요. 그웬 텔은 없긴 해요. 나이스.
나도 mid 가볼게. 아, mid bottom 가볼게.
오케이.
다이브 하자. Top 가볼게.
제드 노궁 자크 mid. 어, bottom 조심.
자크랑 안 보인다.
나이스.
자크 내려오고 럭스 올라간 것 같은데.
아, 쏘나?
네. <laughs> 그런데 자꾸 있어가지고 오히려 손해, 럭스가 돌아다녀가지고 다 만드는데 뭔가.
럭스 mid, 럭스 mid, 엄마야.
예.
Bottom 많이 가줬는데 힘드네.
아, bottom은 안 힘든데
다크, top.
아, 자크 또 타본다. 아, 진짜.
그냥 줘도 돼요. 저거 전령.
아, 나 진짜. TTTT, TTTT. 저 피가 없어요. 저 피가 없어요.
응.
해볼까요?
저 노텔? 저 노텔인데. 아이고. 되나요? 저 헐레벌떡 가고 있긴 한데. Nice. 오, nice.
다 잡아, 다 잡아. Nice.
Nice.
소냐, 여기. 자야 있어, 자야 있어. 아, 저기 밑에 있네.
네.
너네 용 챙겨줄 수 있냐?
어, 뭐야. 아, 짜증나.
이쪽으로 빼보실래요? 공 돌긴 함.
아! 아깝다.
아? 설마? 오, 나이스.
오, nice, nice, nice.
어?
어? 어? 아, 방금. 아이고, 아깝다.
아, 그럴 수도 있는데.
어?
와, 세다.
아.
바이바이.
와, 얘 왜 이렇게 세?
원래 저런 브람리한 캐릭터긴 해요.
와, 이게 2대1을 한다고?
취소.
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?
어?
저 궁 없긴 해요. 네?
Nice.
바로 갑시다.
Go go.
있다.
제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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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드. 오, nice. 이걸? Nice. 조심, 조심.
예, 쪼이자.
여기 있음?
그웬 bottom.
아이고.
그웬 못 이기겠다.
와, 럭스. 나왔네.
개조졌는데요?
삶을 찬양하는 게 바로 진정한 명상이죠.
쟤도 죽였습니다.
오케이.
나이스. 안 돼. 아, 이거 진짜 그웬. 이거 제가 먹어도 되나요?
네, 주세요. 근데 그거 먹을 때가 아닌 것 같긴 하고. 어? 더 들어간 것도 아닌데?
아, 이거 이길 수가 없다.
아니, 제 쪽으로 한번 빼보시지. 저 상태가 좋아가지고. 잘하면 잡을만도 했는데.
쟤는 쟤도 노플.
까비.
원하신다면
잡을라, 어?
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.
어?
너 어디 갔어?
TTTT 안 돼. 아, 면역은 그웬입니다, 진짜. 나이스. 용용용.
이 분위기엔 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?
응?
껴볼게요.
예. 지뢰밭에서 뛰어들었고. 어? 애들 다 죽긴 했다. 이거 먹고 바로
네.
모두가 기뻐하는 모습은 언제나 뿌듯하죠.
사이드 그만 가시고 지금 사람 없을 때 한번 밀어내는 게 좋지 않을까.
그래? 텔 타고 간다?
안 돼, 죽었다.
근데 나쁘지 않아요. 아닌가, 나쁜가? 쟤도 존나 못하긴 해. 쟤도 진짜 거의 씨벌레 수준이긴 하네. 거기서 쫄아가지고 날 안 물고 쏘나오는 거 레전드네.
나오나요? 이거 제드, 안 돼. 제드래, 자크, 안 돼.
아, 씨발.
개망했다, 이거.
어.
와, 이거 망했다.
아, 풀이 빠져가지고 이 도냐를 한번 써야겠는데?
와, 빠르다.
끝났는데? 어. 오케이. 우리가 끝내러 가야 된다, 이제는. 진짜.
바론.
저 여기 패 탔어요.
여기 있다.
여기 있다, 저기 있다.
쟤도 이쪽에 있어. 쟤도 백도보다 일단 바로는 오케이. 아니,
아이고, 아까워.
살리기 좀 힘들었나? 아, 없네, 스킬이. 까비. 아, 토식이 있어서 좀 들이댔는데, 일부러 쓰라고. 안 되는구만. 바론 이용해서 바론 있을 때 한 번에 파워만 끝내야 됐어요. 이거 안 그러면 쌍둥이 없어서 우리가 계속 조종당해요.
네.
럭스 새끼가. 와드구나.
어. 어허. 못 말리는구만.
안 돼, 안 돼. 아.
다 있는데 왜 하필이면 이렇게 해가지니까.
근데 여기서 했는데 못 갔어.
집 안 갔었어?
얘가 여기 나 궁으로 끊었어, 럭스가. 여기 와드였나봐.
시간, 뭐 먹다가 늦게 갔겠지, 새끼야.
안전한 루트가 네, 집에 가는.
<laughs> 바로 안 가고.
아, 여기서 끊겼다고. 그러니까 여기 부시장에서 갔는데.
럭스 궁 맞고 끊기긴 했어요.
아, 그래?
그 사용인데 이제 텔 있긴 하다.
이거 되나?
그웬.
좀 먼데?
아, 좆됐다.
아, 이런.
오호.
그치. 1초 1초.
바로 다 끝났다. 그래. 어우,
아, 나 진짜.
족같은 면상 아주 날랜 거 보소.
용 14초.
먹어놔, 먹어놔.
본진에 와드 같은 거 혹시 없나요? 이거 그웬 텔 사면 이거 끝나는데.
없을 거라 생각하고 해야지, 뭐.
까비. Nice.
어, 씨발? 맞아버리네. 어, 나이스. 끝낼 수 있겠다.
Nice, nice.
텔 타고 옴, 텔 타고.
에, 이겼다, 이겼어.
네.
오케이. 나이스.
제발.
케어해.
나이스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나이스.
아, 이겼네.
어우.
아, 이겼다. <laughs>
빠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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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그래도 쟤네 미드가.